인서울대학편입, 남들보다 1년 먼저 합격하는 진짜 전략은? 안녕하세요, 우디쌤입니다. 여러분, 편입 준비생의 50% 이상이 이것 때문에 실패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열심히 공부를 안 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잘못된 방향으로 노력을 쏟았기 때문인데요. 누군가는 2년, 3년이 걸려 겨우 지원 자격을 갖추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단 1년 만에 지원 자격은 물론 편입 영어와 수학 점수까지 완성해서 인서울 상위권 대학에 합격합니다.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요? 오늘은 대학을 다니지 않아도 혹은 자퇴를 했더라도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상위권 대학 편입에 성공하는 학점은행제 필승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수험 기간이 최소 1년은 줄어들 거예요. 먼저 편입은 빈자리에 들어가는 시험이기 때문에 지원 자격이 필수입니다. 보통 2학년을 마쳐야 하는 일반 편입과 4년제를 졸업해야 하는 학사 편입으로 나뉘죠. 그런데 일반 대학에서 이 자격을 갖추려면 꼬박 2년에서 4년이 걸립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수업 외에도 자격증, 독학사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학점을 채울 수 있어 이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고졸 기준 1년이면 일반 편입 자격을 갖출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핵심 전략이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무슨 전공을 해야 할까요? 라고 묻는데요. 저는 경영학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경영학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온라인 수업과 병행하기 가장 쉽고 전공 자격증을 따기 수월해 학점을 빨리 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학점은행제의 진짜 목적은 학위 취득 그 자체가 아니라 남는 시간에 편입 영어와 수학을 공부할 시간을 버는 것이죠. 실제로 제가 관리했던 합격생들은 어려운 전공 대신 효율적인 경영학으로 학위를 빨리 끝내고 확보된 시간에 기출문제를 한 번이라도 더 풀었습니다. 이게 바로 합격의 비밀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죠. 학점은행제는 혼자서 모든 행정 절차를 챙겨야 하는데요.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 기간을 놓치면 1년을 통째로 날리게 됩니다. 실제로 열심히 공부하고도 서류 접수를 못해 시험장에 못 들어가는 안타까운 경우가 매년 발생하고 있죠. 또한 나에게 맞지 않는 무리한 플랜을 짰다가 중도 포기하거나 정식 인가받지 않은 불법 대행업체를 만나 피해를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상황을 정확히 분석하고 시험 당일까지 흔들리지 않게 잡아줄 전문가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죠. 편입은 정보 싸움이자 시간 싸움입니다. 여러분이 복잡한 학점 계산이나 행정 절차에 에너지를 쏟느라 정작 중요한 공부 시간을 놓친다면 합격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힘 빼지 마시고 편입 공부에만 집중하세요. 복잡한 설계와 행정 처리는 전문가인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참고로 정식 교육원 소속 플래너는 절대 개인 계좌로 수수료나 상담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목표 대학과 현재 상황에 딱 맞는 가장 효율적인 커리큘럼을 무료로 설계해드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지원하면 불리하지 않냐고 걱정하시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편입은 전적대학교 내 힘으로 평가하지 않고 시험 성적 혹은 대학 성적 등 점수가 높은 사람이 합격해요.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거나 학점은행제 편입 상담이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이나 상담 카톡 참고해서 연락주세요. 개인별 맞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